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 T 본문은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팔 절 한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믿음은 실전이다. 생각을 넘어 살아내는 것. 믿음은 실전이다. 생각을 넘어 살아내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Q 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하게 어제 전도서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참 어려웠지만 너무 좋았던 말씀이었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빌레몬서와 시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Q T의 제목과 같이 믿음은 살아내는 것이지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쉽게 믿음이라는 것을 머릿속에 생각합니다. 밥 먹으면서, 차를 마시면서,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나에게 일어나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 쉽게 이야기하고 그것이 나의 믿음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내가 상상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나에게 찾아왔을 때 늘 내가 생각했던 나의 믿음들은 사라져 버립니다. 예를 들어 티비 프로그램이죠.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혹은 금쪽이 같은 프로그램을 볼 때요. 부모님의 문제를 쉽게 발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죠. 부모님이 왜 저렇게 행동하실까? 왜 저렇게 말하실까? 왜 아이에게 더 많은 사랑과 더 많은 시간과 더 따뜻한 말을 못 해줄까? 양육은 이렇게 해야 하고 저렇게 해야 하고 나라면 이렇게 할 텐데 라고 말하지만 또 연인 간의 프로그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왜 저 남자친구는 여자친구한테 저렇게밖에 말을 하지 못할까? 왜 저 사람은 자신의 아내에게, 자신의 남편에게 저렇게밖에 못할까라고 우리는 쉽게 이야기하지만 실제 내가 아이를 낳아보면, 실제 내가 결혼을 하고 실제 내가 그 상황에, 그 자리에 막상 서게 되면 그것이 쉽지 않고 양육이라는 것이 말이나 생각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빌레몬서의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이것과 연결해서 믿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빌레몬서의 배경 설명을 간단히 하겠습니다. 빌레몬서는 이름과 같이 바울이 감옥에서 빌레몬에게 쓴 편지입니다.
빌레몬에게는요, 자신에게 큰 피해를 주고 처벌이 두려워 도망간 노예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어떻게 오네시모가 바울과 연결되었는지는 확실히 알 수 없었지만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찾아갔고 또 바울이 전한 복음을 오네시모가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오네시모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빌레몬에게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편지죠. 빌레몬서죠. 이 빌레몬에게 이 편지를 보냈는데 편지의 내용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오네시모 또한 그리스도의 형제니 더 이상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제로 받아주기를 간곡히 요청하는 내용으로 편지를 쓴 것이 바로 빌레몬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읽었던 본문 팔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아멘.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빌레몬 너에게 담대하게 그리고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무엇을 명하는 것입니까? 앞에서 제가 배경 설명을 하였듯이 너에게 피해를 주고 도망간 너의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리스도의 형제로 받아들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것을 바울은 빌레몬에게 담대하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의 노예는요, 당연히 물건 취급을 받았고 그 노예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재산 피해를 입혔으며 동시에 주인으로부터 도망간 것은요, 큰 처벌을 넘어서 심지어 오네시모를 죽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그것을 뛰어넘고 빌레몬에게 무엇이라 말했습니까? 빌레몬, 네가 진짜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너가 정말 믿음이 있다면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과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받아들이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래, 믿음이라는 것은 그런 것이 어떤 것도 뛰어넘고 어떤 것도 용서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믿음이지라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을 읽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에 나에게 일어난 일이라면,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찌 보면요, 빌레몬에게는 처음으로 찾아온 가장 큰 믿음의 시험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들었을 때 눈물이 났고 감사했고 예수님이 너무 좋았고 그래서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나의 인생 이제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을 통해 성경 공부를 배우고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들었고 깨닫고 공동체와 나눌 때 믿음이 무엇인지도 나눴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빌레몬에게 자신이 배웠고 들었고 또한 나눴던 그 믿음을 행해야 되는 사건이 실제로 찾아온 것이지요. 차를 마시며 생각하는, 밥 먹으면서 생각하는, 사람들과 대화하며 그저 나눴던 믿음을 정말로 내가 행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우리 안에는 정말로 믿음이 있습니까? 저 멀리서 차 마시면서 공동체 사람들과 나눴던 그 믿음이 진짜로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나눴던 그 믿음이 정말로 실제합니까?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야기했던 것 같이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것은 당연히 여겨져야 합니다. 믿음, 그것은 실전입니다. 생각을 넘어 살아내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과 같이 빌레몬과는 상황이 다 다르지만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위치에서 또 한 명의 빌레몬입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당연한 믿음의 응답들은 무엇입니까? 나누기 싫은 물질입니까? 나의 소중한 귀한 시간입니까? 용서입니까? 사랑입니까? 생각을 넘어 삶으로 살아내는 믿음이 있기를, 그런 오늘을 살아내기를 저와 여러분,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생각도 하고 배우기도 하고 알고 있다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빌레몬과 같은 상황이라면 정말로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생각을 넘어 삶으로 믿음을 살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셔서 정말로 그 믿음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감당할 수 없지만, 상식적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